예, 저 이상하게 저는
야, 그럼 남자들한테만 그러냐?
네.
예, 여자 후배들은 너무 귀엽고 그리고 애초에 다가올 때 굉장히 수그리고 들어와요.
예.
그래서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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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알고. 뭐 이미 알고, 이미
네.
이미 알아서.
댓글에서도 좀 본 적 있고, 예.
네.
가수들은 좀 그런 게 있잖아요. 현재 잘 나가면 그게 계급장인 거예요.
어.
그래서 조금은 약간 기왓장이 많이 들어가는 편이라.
아, 기와장.
<laughs>
기와장.
이게 계급, 계급장보다 더 심한 게 이제
아, 현실적이다, 표현.
기와장.
기와장. 이렇게 쌓는 친구 이렇게.
아, 어깨가.
네.
저도 불려갔던 좀 기억이 좀.
아, 진짜로요?
진짜?
이승기 씨를요?
아, 이승기 씨가요?
언제, 언제, 언제?
언제 신인 때?
어,
이승기 씨가 신인이었어요. 제가 걸프렌즈 활동할 때였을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걸프렌드.
아니, 다 늙어서 왜 앨범 냈냐 이 소리 나올 때죠. 근데 <laughs> 어쨌든 이승기 씨 매니저가 아마 저랑 또 굉장히 친했던 오빠였던 걸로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매니저 사장하고 맘먹으시는 거예요.
기억나요.
예.
그렇지.
그날 저희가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게 돼서 저희 차 옆에 이승기 씨 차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매니저 오빠는 우리 승기 너무 괜찮은 친구인데 예쁘게 좀 봐줘라 이런 의미에서 제 차에 태웠어요. 같이 대화 좀
오.
어.
하라고.
오, 어? 아우, 좋네.
야, 차에 태우는 거 쉽지 않은데.
어.
야, 차에 태우는 거는 이거.
같은 차에?
차에, 목적은 인사입니다, 여러분.
네.
차를, 차를 타는 데 포커스를 두지 마시고 인사를 하러 간 거예요.
인사예요, 인사.
저희가 워낙 이제 오픈된 데다 보니까 문을 열고 인사를 하기가 조금
그렇죠?
공개 방송이었죠.
굉장히, 예, 선배님께서
예.
일단, 예, 탔어요.
죄송해서 일단 차에 타서 인사를 하는 걸로, 예.
네. 근데 이제 이승기 씨가 그때는 지금처럼 많이 알려지지 않았고 이제
맞습니다, 예.
신인 때였습니다.
모락모락 올라올 때였어요, 인기가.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얘기를 했죠. 저랑 한참 나이 차이도 나고 너무 바르고 너무 예쁜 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핸드폰도 없고 오로지 <laughs> 아니 뭐 의도한 건 아니에요.
아, 전화번호 물어보신 거 아닙니다.
아, 아닌데. 네.
전화번호 물어보신 게 아니고요. 그냥 워낙.
너무 순진하신 거예요. 뭐 핸드폰도 없고 정말 음악, 그리고 집, 음악,
어.
예.
집, 이 사무실 이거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가 처음으로 이런 아들을 낳고 싶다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어요. 아, 진짜로요.
뭐 정리를 해보면 차에서 휴대폰 얘기하다가 아이 얘기를 했다.
아니, 아니, 아니.
휴대폰 좀 무서웠죠?
차에 갈 때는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
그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사회 물정도 좀 알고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너무 때에 묻지 않은 친구라서 저는 많은 조언도 좀 해주고 싶고 사실.
예. 예. 네.
채리나 씨, 저기 방송 끝날 때쯤 되면은 많이 변했구나 느끼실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옛날 같지
예.
아.
않구나라는 생각.
자, 바로 일대일 토크 배틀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은요, 국민약골의 종결자 이윤석 대 악녀연기의 종결자 임지은! 자, 말풍선이 아내가 잠든 사이.
잠든 사이.
음.
아, 요거.
어, 뭐라 그럴까요? 음, 남자와 이 여자가 다르다라는 걸 결혼하면서 많이 느낍니다.
네.
남녀가 다르다. 어떤 부분이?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은 가정을 휴식의 장소, 어, 편안하게 충전을 하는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내들은 적극적으로 행복을 만들어가는 장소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강심장 오늘 나와서 이렇게 말을 하고 들어가면은 아, 입에서 연기가 나요.
네.
너무 힘들어요.
아, 아, 입에서 연기가 납니까?
예. 너무 쉬고 싶은데 또 아내 되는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저를 기다리다 보니까
예. 예.
얘기도 하고 싶고.
예, 끊임없이 대화를 원하고 저는 이제 조금씩 그것이 약간 무서운 거죠.
얘기도 하고 싶고. 그렇죠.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이게 그럴 수 있어요.
지금 이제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그 밥 먹으면서 얘기했으면 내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네. 예.
어.
네.
남자는 그런 게 있어요.
어, 근데 의외로 우리
예.
그렇죠.
이윤석.
예, 있어요. 필요해요.
저기 자기들이 날 도와줘야지. 안 그러면 나쁜 사람 되나.
예. 아, 남자들은 그런 게 있어요.
어, 지금
예.
필요하죠.
어, 당신이 또 눈빛이 서늘해.
예.
좀 도와줘요. 남자들 다 똑같잖아.
특히나 예능 많이 했던 사람들은 집에 가서 오히려 말이 없어요.
왜 아닌 척해? 그렇죠?
예.
저희가 생각하시기에 오히려 선배님께서 그런 걸 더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그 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데 저 사실 나쁜 남자예요.
예.
<laughs> 정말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서경석 씨가 뭐 좀 강하고 이럴 것 같지만 굉장히 섬세하고 부드럽고 뭐 무슨 씨디에다가 아내를 위한 노래를 만들어가지고 뭐 결혼식 날 부르지를
섬세하고.
여기서도 부르셨어요.
한다. 그죠?
네.
고백하시고.
그걸 아직까지 어디서 부르고 다니는데 어쨌거나 저는 그런 걸 좀 잘 못합니다.
예.
너무 간지럽고 쑥스럽고 옛날에는 좋은 남자였어요. 그 조금 이제 스킨십이 필요하다 할 때 물어보는 스타일, 저 일 분 후에 뽀뽀 들어가도 돼요?
네. 아,
이런 스타일. 예.
맞아요. 다 물어봐.
허락을 받는 남자였어요.
아, 아, 저, 저, 저 우리 작가님 표정 보셨어요?
다 물어봐요.
아, 저 작가님 표정.
다 물어봐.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일종의 너무